오늘은 천육백십팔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삼십 년 동안 유럽을 피로 물들였던 종교전쟁, 삼십 년 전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십칠 세기 초 유럽은 종교개혁의 여파로 인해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 내에서는 가톨릭 세력과 개신교 세력 간의 대립이 격화되었죠. 당시 신성 로마 제국 황제는 가톨릭을 지지했고 개신교 세력은 이에 반발하며 세력 다툼을 벌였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정치적 긴장감 속에서 보헤미아 오늘날의 체코에서 일어난 사건이 삼십 년 전쟁의 불을 지피는 도화선이 됩니다. 천육백십팔 년 보헤미아의 프라하에서는 가톨릭 사절들이 개신교 신자들에게 쫓겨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른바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인데요. 이 사건은 보헤미아 내의 반란을 촉발했고 곧 신성 로마 제국과 보헤미아 간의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전쟁은 점차 주변 국가들로 확대되었고 결국 유럽 전체를 휩쓰는 대규모 전쟁으로 번지게 됩니다. 이 시기 각 국가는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에 따라 혹은 정치적 이익에 따라 동맹을 맺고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삼십 년 전쟁은 크게 네 단계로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보헤미아 마이너스 팔츠 전쟁으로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페르디난트 이 세는 보헤미아를 제압하고 팔츠 지역까지 장악하면서 개신교 세력에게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톨릭 세력은 우위를 점하며 세력을 확장하려 했습니다. 두 번째는 덴마크 전쟁으로 덴마크의 크리스티안 사 세가 개신교 세력을 지원하기 위해 참전했지만 신성 로마 제국에게 패배하면서 북유럽 지역까지 전쟁의 불길이 번졌습니다. 덴마크의 참전은 전쟁의 양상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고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스웨덴 전쟁으로 스웨덴의 구스타브 아돌프 이 세가 뛰어난 군사적 역량을 발휘하며 개신교 세력에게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구스타브 아돌프 이 세는 뛰어난 전술과 전략으로 신성 로마 제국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지만 천육백삼십이 년 위첸 전투에서 전사하면서 스웨덴은 지도자를 잃게 됩니다. 그의 죽음은 개신교 세력에게 큰 상실감을 안겨주었지만 전쟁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프랑스 전쟁으로 프랑스의 루이 십삼 세와 재상 리슐리외는 개신교 세력을 지원하며 전쟁에 본격적으로 개입했습니다. 가톨릭 국가인 프랑스의 참전은 정치적 이유에 기인한 것으로 합스부르크 왕가의 세력 확장을 막고 유럽 내 세력 균형을 유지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이로 인해 삼십 년 전쟁은 더욱 복잡하고 장기화되었습니다. 삼십 년 전쟁은 유럽 각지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경제는 파탄났으며 사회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유럽의 인구는 급감했고 도시와 마을은 파괴되었으며 농업 생산력은 저하되었습니다. 또한 전쟁의 장기화로 인해 유럽 각국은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는 각국의 정치적 불안정을 심화시켰습니다. 용병들의 약탈과 파괴는 더욱 심각한 사회 문제를 야기했으며 이는 전쟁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삼십 년 전쟁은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조약은 유럽의 정치 지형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의 권위는 약화되었고 각 지역의 제후들은 자치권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베스트팔렌 조약은 종교의 자유를 부분적으로 인정했고 이는 근대 유럽 국가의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위스와 네덜란드는 독립을 인정받았으며 프랑스는 영토를 확장하여 유럽의 강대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삼십 년 전쟁은 종교적 갈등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삼십 년 전쟁은 단순히 종교적인 갈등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이 전쟁은 유럽의 국가 체제를 변화시켰고 근대 국가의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삼십 년 전쟁은 이후에 유럽 역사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유럽인들에게 평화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전쟁은 국가 간의 주권 존중과 국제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오늘날의 국제관계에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삼십 년 전쟁을 통해 우리는 갈등의 해결과 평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습니다.